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은혜 찬양대 하나님 앞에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비가 많이 왔다가 그쳤습니다. 날씨가 좀 덥습니다. 그래도 늘 예수님과 함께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요즘 새 가족들이 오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복음을 설교합니다. 천국은 어떻게 해서 가나? 축복은 어떻게 해서 받나? 오늘 본문은 성경에 있어서 핵심 구절에 속합니다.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구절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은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 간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외에 구원은 없습니다. 우리나라도 보면 종교가 불교도 있고 유교도 있고 토속 종교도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엔 구원이 없습니다. 여러분, 불교만 해도 석가모니는 절대 자신을 믿으라고 한 적이 없습니다. 그는 구원의 길을 찾고 싶어 왕자의 자리를 박차고 나온 사람일 뿐입니다. 그런데 후대의 사람들이 신으로 만들어서 섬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합천해인사에 있는 팔만대장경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해석을 하면 해석을 읽겠습니다. 시작. 언젠가 예수께서 오시면 내가 깨달은 도는 기름 없는 등과 같이 쓸모가 없다. 야소가 예수입니다. 그리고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훌륭한 제자인 예수가 서쪽에서 와서, 읽습니다. 시작. 예수님의 가르침이 로마에 전해질 것이라. 로마에 복음이 전파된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에 대해 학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해석에 여러 설이 있다. 하지만 예수가 오시면 불교는 기름 없는 등과 같다. 이 해석에는 일치를 보인다. 예수님에 대한 기록이 불경에 있다는 것이 매우 이채로우며 그 내용이 허황되지 않고 참고할 만하다. 허황되지 않고 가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기록이 불경에 있고 매우 이채로우며 그 내용이 허황되지 않다. 학자로서 참고할 만하다. 여러분, 석가모니는 신이 아닙니다. 그도 예수님을 기다린 것입니다. 그런데 후대가 신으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걸 읽습니다. 시작. 우상이라고 말합니다. 성경은 우상에 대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돌아서서 유익하게도 못하며 구원하지도 못하는 헛된 것을 따르지 말라. 그들은 헛되니라. 우상은 첫째, 구원하지 못한다. 둘째, 유익이 없다. 여러분, 우상엔 절대 구원이 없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이 나무는 사람이 땔감을 삼는 것이거늘 그가 그것을 가지고 자기 몸을 덮게도 하고 불을 피워 떡을 굽기도 하고 신상을 만들어서 경배하며 우상을 만들어 그 앞에 엎드리기도 하는구나. 아멘. 추운 날 땔감으로 쓰는 나무를 깎아 우상을 만들어서 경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겁니다. 이게 구원을 줄 수 있습니까? 이게 날 천국으로 인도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천국은 내 죄를 씻기 위해 세상에 오신 예수님을 믿을 때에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줄 믿습니다. 이렇게 할 때 천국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상은 유익이 없다. 이 말은 복을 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상은 절대 복을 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동남아시아에 가면 거기는 우상천지입니다. 그들은 석가모니, 뱀, 시바 이런 게 신입니다. 캄보디아 같은 나라는 온 도시가 뱀입니다. 다리의 손잡이가 뱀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다리가 다 무엇으로 되어 있습니까? 뱀으로 되어 있습니다. 실제 캄보디아 가면, 태국도 가면 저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뱀한테 기도하는 모습입니다. 이건 뱀에게 혀를 갖다 대는 모습. 이렇게 하면 복을 받는다고. 이 사람 저렇게 하다 죽었습니다. <laughs> 예, 보겠습니다. 이런 나라들의 특징, 얼마나 못 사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읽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시작. 만일 스스로 부패하여 무슨 형상의 우상이든지 조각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악을 행함으로 그의 노를 일으키면 내가 오늘 천지를 불러 증거를 삼노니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얻는 땅에서 속히 망할 것이라. 너희가 거기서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하고 전멸될 것이니라. 아멘. 우상을 숭배하면 첫째, 속히 망할 것이라. 둘째, 날이 길지 못하고, 셋째, 읽습니다. 시작. 전멸될 것이니라. 여러분, 절대 우상을 가까이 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망합니다. 여러분, 이 영상도 보십시오. 보겠습니다.
소에게 밟히면 복이 온다. 그래서 저렇게 하는 것입니다. 저렇게 하니 못 사는 것입니다. 망하는 것입니다. 복은 소나 뱀이 주는 게 아닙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 믿고 하나님 자녀가 되면 하나님께서 천대까지 복을 주십니다. 여러분 같이 하겠습니다. 따라서 하십시오. 복은 하나님이 주십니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복은 하나님이 주십니다. 여러분, 저런 나라들에 비해 예수님 믿는 나라들을 보십시오. 그들은 얼마나 잘 사는지 모릅니다. 제가 미국에 가서 들은 말이 있습니다. 한국인 장로님이 하신 말입니다. 목사님, 미국은 정말 좋은 나라입니다. 가끔 총기 사고가 나서 문제지만 그것만 빼면 미국만큼 좋은 나라는 없습니다. 정말 복받은 나라입니다. 제가 직접 들었습니다. 미국에서 오래 사신 장로님 하신 말씀입니다. 여러분, 기축통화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달러는 기축통화입니다. 그건 전 세계가 공용으로 쓰는 돈이란 뜻입니다. 그리고 전 세계가 결제할 때 쓰는 돈이란 뜻입니다. 이 결제할 때 미국은 엄청난 이익을 챙깁니다. 그리고 기축통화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원하는 만큼 돈을 찍어내면 된다라는 뜻입니다. 부럽지요? 우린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미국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축복하셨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유가 뭔가? 이유는 다른 게 아닙니다. 신앙인 것입니다. 저들은 하나님을 잘 믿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대학 아시죠? 예, 하버드 대학. 이게 처음에는 목사님 양성하는 신학대학이었습니다. 신학대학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세계에서 가장 좋은 대학이 됐습니다.
예일대도 보십시오. 여기는 아예 성경이 있습니다. 저게 성경입니다. 그리고 히브리어가 적혀 있습니다. 우림과 둠밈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뜻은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시. 우리 학교는 하나님의 뜻, 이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들은 학교를 세워도 하나님을 가장 먼저 생각한 것입니다. 그렇게 하니 저렇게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똑같은 100년 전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얼마나 다릅니까? 이게 100년 전의 미국의 모습. 1887년에 엘리베이터가 있고 자동차가 있고 건물이 저랬습니다. 그래. 우리는 100년 전에 이랬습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지금은 예수님을 믿고 우리도 잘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철저하게 믿고 의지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구원은 예수님 믿을 때 받습니다. 그때 천국 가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십시오. 나는 예수님 믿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이걸 확실하게 고백할 때 천국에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믿을 때에 축복을 받습니다. 따라서 하십시오. 예수님 믿을 때 축복받습니다. 예, 여러분, 두 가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구원은 누구에게 있다? 예수님께 있다. 축복도 누구에게 있다? 예수님께 있다.
예수님 철저하게 믿어서 천국 가고 그리고 한없는 축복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성도들이 꼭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구원은 절대로 우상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을 모를 때에 소나 뱀에게 가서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에 가서 절을 하고 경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영육이 다 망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는 계시의 정신을 주셔서 참신이 누구인지 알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만이 참신이시요 참구원자이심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천국 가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예수님 안에 있는 큰 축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구원도 예수님께 있고 축복도 예수님께 있고 좋은 것이 다 주님께 있다는 것을 기억을 하고 절대로 주님을 떠나지 않고 주님 부여잡고 살아가다가 마지막 날에 천국 가고 살아서는 큰 복과 은혜를 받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